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나도 실수할 수 있어요. 나도 잘못할 수 있어요. 나도 교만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발견하고 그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예. 그러면 하나님은 나를 회복시키세요. 회복된 나는요, 오늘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사세요. 예. 여러분, 제일 겁나는 사람이 뭐냐면요, 잘 사는 사람 아니에요. 못 살아도요, 당당하게 사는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여기 바벨론, 한때 세계를 제패했어요. 그랬더니 그들은 사람들을 압제해요. 강포해요, 강포. 예. 악을 행하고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사람들의 조롱을 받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역사 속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펼쳐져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부심과 긍지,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 그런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